자, 안녕하세요. 망치잡은사나이 허성수입니다. 어, 이번에는 그 외부의 그 스타코 플렉스 어, 단열 작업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음, 스타코 그 플렉스 작업을 하기 전에 보드 작업을 지금 다 끝내놓은 상태에서 지금 줄바대를 어, 해서 지금 이렇게 예, 보드의 이음새 부분과 이렇게 이제 보드에 어, 볼트가 체결되어 있는 예, 피스 부분을 이렇게 지금 줄바대로 해서 일 차적으로 한번 잡아주고 있는 상태고요. 이게 이제 모두가 다 진행이 되었을 때 이제 이 차적으로 이제 올바대를 한번 또 하게 됩니다. 이렇게 시멘트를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예, 초보를 다 한번 하고 난 다음에 어, 이제 세 번째로 이제 스타코 플렉스에 이제 하도를 한번 더 바르고 그 다음에 최종 이제 마감을 하게 되는데, 어, 이때 그 스타코 업체마다 조금 차이가 있겠지만은 이 코너 부분, 코너 부분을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됩니다. 코너 보강대를 꼭 대주셔야 되고요. 이 코너 부분이 이제 생각보다 나중 되면은 잘 깨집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잘 보강을 하시고, 이 창문 밑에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비안하는 이유는 지금 스타코 공정이 생각보다 좀 너무 빨리 들어오다 보니 어, 물끊기 후레싱 작업을 저희가 어, 아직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물끊기 후레싱을 저희가 작업을 할 거고요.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스타코 같은 경우는 나중에 최종 마감이 되었을 때 이 빗물로 인해 가지고 문 창, 창선, 창대가 되는 부분이죠. 그쪽으로 인해서 이 찌든 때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이제 벽면을 타고 예, 흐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나중에 보기도 조금 싫고 하기 때문에 저희가 그쪽 부분을 저희가 후레싱 작업을 해서 예, 물끈기를 이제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게 스타코 플렉스 제품이든 지금 뭐 미장스톤이든 이 외부에 지금 단열 보드를 붙이는 이 마감재가 지금 대부분 주택에 어 많이 지금 놓여져 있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은 이 보드 자체가 어 수축 팽창을, 수축 팽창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마감재 자체에 있는 부분이 나중에 좀 표시가 나긴 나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어 하자라고 이제 생각하시고 이제 말씀을 하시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조금 이해를 해 주셔야 돼요. 이게 왜냐하면 이 보드 자체가 하나의 원판으로 나오는 게 아니고 육백에 구백짜리 보시다시피 이렇게 예, 육백에 구백으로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드를 그 아무리 꼼꼼하게 붙여서 시공을 한다 하더라도 이게 시간이 지나니까 다 수축 팽창을 하게 되면서 나중에 마감재, 표면 마감재 있는 부분에 보드의 형태가 조금씩 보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어, 하자라고 생각하시는 부분들이 있는데, 저희도 물론 이 보드 자체가 원판으로 크게 나오면 좋겠죠. 근데 어, 그러지는 못합니다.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 에, 그런 부분은 조금 이해를 해 주시고, 어, 앞으로 이제 시대가 지날 수, 치, 지날 때마다 이제 좋은 마감재와 좋은 품질들이 이제 많이 떨어지게 되는데, 그런 부분들은 저희도 이제 계속 이제 바꿔 나가야 되는, 에, 이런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스타코 플렉스 어, 외부의 보드 작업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어, 이때 또 주의할 점은 이 보드하고 보드를 이렇게 이음새를 붙이는 부분에 어떠한 업체들은 이거를 톱이라든지 뭐 칼로 쓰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나중 되면 이음새들이 표가 더 많이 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열 처리로 해서 이 보드를 재단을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그리고 어, 이 보드를 이제 그 붙였을 때 볼트, 예, 이 볼트 체결을 많이 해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나중에 이제 뭐 바닷가 주변이라든지 이런 데는 바람이 한번 내부 쪽으로 한번 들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공간 쪽으로 내부로 침투하게 되면은 바람이 안에서 소용돌이처럼 돌게 됩니다. 그래, 그렇게 돼서 최종 마감을 해놨는 상태에서 바닷가 주변에 보시면은 모텔이나 이런 데 보면은 보드가 한 번씩 안에 공기가 차서 이제 이렇게 떨어지는 현상들을 간혹 가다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거는 이제 안에 이제 칩, 칩을 이제 본드를 이용해서 시공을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결론적으로는 안에 있는 그 공기가 차서 결국엔 터지는 현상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볼트를 많이 채워줌으로 인해서 이제 하자 발생률을 줄이고, 예, 안전하게 시공할 수 있다는 부분. 그리고 이 시멘트 빠대를 했었을 때, 올바대를 했었을 때 조금 두껍게, 예, 해주시는 것도, 예, 하나의 또 장점이고요. 그리고 스타코플렉스 외부 마감재를 할 때 보양 부분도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보양 부분을 꼼꼼하게 하지 않고 이 시공을 하시게 되면은 이 결국에는 스타코가 이 최종 마감재가 되는 부분에 되게 지저분하게 이제 달라붙게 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나중에 어 이제 제거를 하려고 하면은 힘이 많이 들죠. 많이 들고 마감도 깨끗하지 않고. 그래서 어 가장 좋은 거는 이제 시공사를 잘 선택을 하셔가지고 꼼꼼하게 시공하시는 분들을 어 컨택을 하셔가지고 시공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그리고 이 감리를 보실 때도 꼼꼼하게 어떤 식으로 줄바대를 이어가는지를 잘 확인하시고 어, 판단을 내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스타코 그 이제 초벌 미장을 할 때 이 주의할 점도 제가 여기 한번 설명 한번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필요한 경우 이제 외기 습도가 높을 때 팔십 퍼센트 이상인 장마철에는 시공과 영하 이하에서는 이제 시공을 이제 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그 또 영하가 많이 떨어졌을 때는 이렇게 초벌을 하고 했었을 때 그게 얼어버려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하자로 이제 발생이 되고요. 그래서 이 기후에 따라서 이 겨울이라 해가지고 시공을 못하는 게 아니고요. 그 날씨 온도에 맞춰서 시공을 하시면 되고, 하자가 발생이 되는 그 온도만 잘 피하시면 됩니다. 예, 그렇게 하셔가지고 시공을 하시면 되고, 어, 이렇게 해서 순차적으로 한 네 번 정도 했었을 때 최종 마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영상을 제가 이제 하나하나 찍어서 올려 드릴 테니까 꼼꼼하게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 보드를 어, 붙일 때 스타트 부분에 이 후레싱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게 스타트 부분에 이게 수평으로 해서 후레싱을 하단 이제 스타트 후레싱을 꼭 이제 해 주셔야지만이 보드에서 내려오는 물끊기도 이제 되고요. 그리고 마감도 깨끗하게 됩니다. 간혹 이제 이 보드를 이 기초면보다 바깥으로 빼시는 경우들도 있는데, 저희는 이렇게 후레싱을 이 기초면보다 바깥으로 조금 더, 예, 멀리 이제 빼서 물이 흘러서 내릴 때, 예, 이 기초면에 안 데이게끔 저희가 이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뭐 정답은 없고 저희가 유지관리 차원까지 저희가 생각을 하다 보니까 가장 효율적으로 관리, 건물을 깨끗하게 쓸 수 있는, 어, 방법이 무엇일까 해서 저희가 이제 어, 이런 그 공법을 이제 찾아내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없으니까 이렇게 여러 업체들을 한번 써보시고, 그리고 시공을 오랫동안 하다 보면은, 어, 어떠한 점이 좋은 점인지 어떠한 부분이 잘못된 점인지 이제 판단하실 수 있는 능력이 이제 갖춰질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타코, 어, 플렉스, 어, 첫 번째 일 차 저희가 이제 보드 작업, 어, 초벌 미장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을, 음, 다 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